아니 얘는 이게 펜타라고? 야, 원딜 지표 봐. 이렇게 해야 점수가 오르는 것 같아. 항상 느끼는 건데 원딜은 좋은 지표를 뽑으면 점수가 올라가는? 유독 더 심한 것 같아. 다른 라인에 비해. 팀은 이거 하나 빼고 이거 빼고 다 파란 거 떼어야 돼.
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
다음 스킬 돌지 않니 친구야?
올 테면 와봐라.
맞춰야 돼 제발 아무나.
이겼다.
나쁘진 않은 듯? 점화를 박으면 잡잖아. 그렇지. 안 될 것 같긴 한데. 될 수도? 단일큐 들어가면? 아! 하지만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이씨! 뭐, 뭐야, 잡았네? 한 발 더 남았구나.
갑옷은 내 사냥감을 따.
야, 뭐, 그게 되겠냐?
둘 처치 완료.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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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근데 뭔가 옛날에는 마스터 백 점 백 점 차이 컸는데 요즘은 진짜 별 차이 안 나는 것 같네. 그냥 안 풀리면 박는 건 똑같아.
난 더 강해져서 돌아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무잖아. 내가 싶었는데.
아, 미니언 진짜 짜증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냥하기 딱 좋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말 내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너무 아쉬워 진짜.
우리 영역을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우야.
중
<coughs> 진짜 역대급 bottom 차이다.
소환사의 게임을
인정! 여진 잭스는 뭐야? 이게 있는 거야 원래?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타깝게 됐네.
더블 킬.
뭔가 생각보다 딜이 안 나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만 당하는 게임이 되어버렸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하는 게 입니다.
게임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빗나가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겨우 이 정도였다니.
하, 진짜 뭐 저러냐 챔프가.
적을 처치.
예? 왜 안 죽었다고요?
제 실력
<laughs> 아, 진짜 쓰레쉬 안 죽은 거 개반데? 와, 저게 안 죽어가지고 이렇게 돼? 스노우볼이? 아! 만원형 빨리 썼어야 됐네? 운이 없다, 운이 없어. 좆됐다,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멘탈 흔들렸다. 야, 지 갈리오 궁 좀 써주면 안 되냐, 여기다가?
넌 언제나 승리의 사나이 빗나가는
왜 안 쓰는 거야, 갈리오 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Quadra kill.
도미닉 나오면 이길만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시 왜 안 밟혀, 저거?
이번엔 내가 감옥으로 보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바론이 안 때려져, 이 개씨.
언제나 명령체.
아니, 와, 진짜, 야, 아니, 뭐야, 이거 눈은. 진짜 게임 오케이함?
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러냐. 와, 진짜 세상이 밉네. 아, 이러면 내가 그냥 질중지를 하지 말걸 그랬네. 용을 주는, 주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이거 먹어볼래?
근데 뒤에 뭐가 있는 것 같지?
아군이
뻔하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가엾은 존재는 나가지 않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캐틀로 통 넘어가 진짜 제일 힘들어 세상에서. 이게 뚜벅이라 그냥 점멸 없으면 이게 어느 정도 메이킹도 해야 되거든? S급 원딜은 이게 좀 빨면서 해야 돼. 참, 그래야지 이게 무에서 유를 창조해서 이길 수 있는데 그 줄타기가 캐틀은 너무 어려워. 근데 해야 돼, 이기려면은. 그냥 뒤에서 스치질하면은 절대 못 이겨.
금방 올게. 인정, 교전. 격시에 신경 쓰지 마. 원칙대로 처리할. 빨리 끝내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거 답답하다. 이제는 먹을 수 있지.
포탑을
용도 먹어야 돼. 우리 겁나 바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음 사건으로.
아, 거리 조절 실수했다. 근데 이제는 팀을 좀 믿어도 될 것 같긴 해. 조금 빨려고 하지 말고 안정적으로 하는 게 맞는 듯? 플래시가 없고 가인도 없어가지고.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실수는 용납할 수 없어요.
적을 처치.
이거 풀인데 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 궁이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이렇게 좀 빨 줄 알아야 된다. 이러면 이길 수 있다. 씨발 원딜의 신. 이걸 내가 안 했으면은 우르곳이 한 번 맞거든? 근데 솔직히 원딜이 좀 세진 것도 있긴 하다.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풀템 나오니까 진짜 두 라인 없는데 그냥? 두 라인 못해도 원딜 잘하면은 업어줄만해. 방템 두르고 크리 백 퍼센트 이게 좀 맛있는데? 그래도 팀 그래도 열심히 했다. 하드 캐리. 캐틀도 잘하죠? 챔프폭 안 좁습니다 이제.
사 엘사 티리비.
뭐하지?
집중하세요.
친구들 좀 이상한데 상태가.
학살 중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전장의 지배자.
이게 어떻게 Q가 안 맞지?
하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설의 전설의
흔들리지 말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천 원인데 카르마가? 진짜 일부러 안 씀. 비전이랑 베리요.
나 흔들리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사 엘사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
제압되었습니다.
아, 에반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이걸 맞추는 거야? 와, 진짜. 아, 이 예측해서 쐈다고? 비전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걸 진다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얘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